하나님 여러분과 저에게 소중한 관계를 주셨는데 어떻게 하면 이 관계를 아름답게 견고하게 잘 갖고 갈 수가 있을까요? 뉴욕에 가시게 되면 뉴욕항 입구에 자유의 여신상이 세워져 있죠. 이것은 천팔백팔십육 년도에 프랑스 건축가인 알렉산드레 에펠이라는 사람이 설계해서 세운 것입니다. 이 에펠이라는 사람은 파리의 에펠탑을 만들었던 바로 그 에펠입니다. 근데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 자유여신상 머리 위에 가게 되면 머리카락이 한결 한결 정교하게 조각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실 그 당시에는 헬기도 없었고 누가 올라가 볼 것도 아닌데 왜 아무도 보지 않는 그 머리 윗부분까지 이렇게 정교하게 조각을 해놓았을까요? 이게 소위 말하는 프로페셔널리즘이에요. 이게 진정한 예술적 자세인 것입니다. 누가 보든지 보지 아니하든지 나의 최선을 다 쏟아붓겠다고 하는 것이 예술가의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작품이 오랫동안 빛을 발하는 것이죠. 이번 하나의 조각품을 만드는데도 이와 같이 전심을 다 쏟는다고 할 때에 여러분과 제가 관계를 만들어가는데 적당한 눈가림으로 해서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 관계가 건강하지 못한 이유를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혹시 관계에 금이 간 것이 진심이 빠졌기 때문이 아닌지, 나의 관계가 좋은 결실을 맺지 못하는 이유가 최선을 다하지 않는 부실한 태도 때문이 아닌지 우리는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과 제 관계가 더 아름답고 견고하게 가꾸어지려면 일차적으로는 사랑이 필요해요. 사랑을 바탕으로 일을 해야지 관계가 바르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진실과 성실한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해야지 관계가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덧붙여서 또 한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인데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대하든지 모든 것을 주님 안에서 주님께 대하듯 해야지 그 관계가 더 견고해진다는 뜻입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 관계성을 아름답게 갖고 가려면 영적으로 가꾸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관계가 깨어지고 상하게 되는 근본 원인이 뭐냐고 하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 주님을 빼버렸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관계라도 주님이 빠지고 나면 그 관계는 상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인간은 본질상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과 인간이 만나면 결국 우리 안에 있는 더러운 본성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찌르기도 하고 상처를 주기도 하고 속이기도 하고 깨뜨리기도 하는 거예요. 근데 만일 내 관계의 한가운데에 주님께서 오셔서 주님이 내 중심에 계시고 우리 모두가 상대방을 주님 대하듯 정성을 다 쏟는다면 우리 관계는 분명히 달라지게 될 거예요. 여러분, 결국 인생의 키는 주님이에요.
모든 것을 주님 앞에서 주님께 하듯이 하기만 하면 주님께서 친히 길을 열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얄팍한 세상적인 속임수 따라가지 마세요. 거짓을 따라 살면서 잠깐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진리를 파는 일 하지 마세요. 진실돼야 됩니다. 신실해야 돼요. 사람들이 뭐라고 할지라도 주님 바라보며 주와 함께 달려가려고 할 때에 우리 인생이 아름답게 전개되는 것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보기에는 천천히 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바른 길을 선택해서 주와 함께 달려갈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진정한 성공이 우리 앞에 주어지는 거예요.